어, 뭐야, 깜짝이야. 어, 우리 왕자님? 여기 있었네.
久しいな、巫女の忍び。
맞아, 이 새끼 왔다 그랬어, 겐이치로.
見よ、不思議のもう一振りよ。
아까 제가. 또 하나의 불사백. 아, 그 검은색!
そのようなものでは決して芦名の命運は変わりません。
아, 나 내가 오이를 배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오이인 줄 알았는데 딴 거구나.
狼、竜印など誰の手にもあるべきではないのだ。
알아. 알았어, 알았어.
苦労をかけるな。
아, 당연하지. 얘 잡는 거 뭐 일이라고.
御意。
근데 얘 패턴이 뭐였더라?
参る。
두 번 때리고, backstep 보고, 두 번 때리고, backstep 보고.
うん。しまいとしよ
번개 쏘면은 네 번 하고. 구옥 있고, 뛰어오는 거 있고, 활 쏘는 거 그대로겠지?
う。俺が芦名を生かす。
너 왜 하나냐? 씨발, 몇 페이지까지 있길래 이거. 야, 씨발, 옘병지랄. 아, 이상한 패턴 갖고 오지 말라고. 끝. 잘 가. 아, 뭐 하나 더 있어? 야, 이번엔 번개 쏘는 거야? 아, 빨리 번개 쏴. 번개 쏘면 금방 잡어.
俺は、結局 何もできなかった。
아, 얘 금방 잡지.
だが、
얘 뭐 요괴랑 그거 했었다면서.
この国を生かす。
그러니까 번개 쏘고 또 그럴 거야. 뭐 요괴로 변하거나 뭐 그러겠지, 요번에.
開ける。
뭐야 이거. 팔이 하나 더 생긴 거야?
哀れな孫の最後の願いじゃ。
わしはこのアシナをよみがえらせねばならぬ。
요미가에라세라.
故にセキロ、
얘는 뭐야? 얘가 그 요괴야?
主を切るぞ。参れ、セキロ。
뭐야 이거? 잇신 뒤졌잖아. 세 칸밖에 안 되시네요, 영감님? 오케이. 한 하나. 아, 지랄하시네요, 영감님. 아니, 나 얘 죽어갖고 에마 누나한테 술 먹자 그러니까 에마 누나가 나 깠어. 야, 이거 조린다. 하고 한 번 더 치고 얘는 3타까지 하고. 아, 야, 이건 나 가방 못했다.
おいおい。
안 된다니까요, 영감님. 자, 한 칸. 1패 끝. 자, 체크 깔고요. 아, 씨발.
たびってきた。行くぞ、セキロ。
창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영감님? 총은 씨발. 아, 얘 지랄한다. 자, 뒤지시고요. 아, 씨발, 내가 뒤지겠다. 와, 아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냉정해지면 돼. 자, 영감님 뒤지시고요. 찹. 그래, 3패는 볼 필요 없다니까, 이 게임. 뭐야.
やれ。
그래, 치마. 냉검.
見事じゃ、セキロ。
그래, 영감님도 3시간 컷이야.
さらば。
하... 금성. 성 없어? 아, 어차피 다시 오면 되니까. 영감 없을 거 아니야, 이제. 여기 있습니다, 늑대.
이거 두 개 다 얘 때문에 모은 거지 이거?
おそばにおります。
아 그래, 영감님도 별거 아니라니까. 3패 별거 아니야. 번개 떨어지는 순간 무조건 내가 유리야. 에임만 맞추면 되는데. 아, 갓겜.
竜の涙を。
이뻐. 왜 이쁜지 모르겠는데 이뻐. 그래, 배고파서 내가 못 깨고 있었던 거야. 딱 밥 먹고 오니까 딱 끝나잖아 그냥. 응?
最後の節を成敗いたす。
아 맞다, 나 얘 인간 만들려면 내가 죽어야 된다 그랬지?
人として生きてくだされ。
딴 애들 죽을 땐 피 흘리면서 얘 죽으니까 벚꽃 날려주네, 피 대신. 뭐야, 내 묘야? 내 거야 저거?
行かれるのですね。
어디가 얘 왕 된 거 아니야?
はい。私も人として懸命に生き、そして死のうと思います。
아니야, 인간으로 굳이 살 필요 없어. 힘들어 나.
我が忍びがそうし てくれたように。
인간으로 살기 너무 힘들어 지금. 차라리 불사자가 나을 수도 있어.
エ マ殿にもお世話になりました。
힘들게 오래 살고 싶어 그냥 차라리. 야 근데 나 이러면 안 되는데. 나 걔 절에 있는 그 좀비 병사 나 죽기 전에 죽여준다 그랬는데 나 걔랑 약속했는데 그렇게 내가 먼저 가버렸네.
세키로.